홈타운에서 최형인 형사 역을 맡은 배우 유재명입니다. 드디어 첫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정말 멋진 대본을 만나서 저희 스태프들과 작품 준비를 잘하고 있고요. 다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.
자연스럽게. 너무 나가 많이 생겨가지고 여기도 또 정말? <laughs> 여기도 정말? 막 이래서 안 되겠다, 이거 붙여야겠다 해서.
나도 죄송합니다.
네, 그러니까요. 네, 안녕하세요. 배우 한예리입니다. 지금 홈타운에서 조정현 역을 맡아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첫 촬영인데요.
와, 이거 진짜 디테일하네.
밑이 너무 폼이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올라올 때 이렇게 넓어야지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데 얘는 진짜. 근데 칼 되게 묵직하고 좋지 않아? 아까 잠깐 들었는데 칼 되게 좋아.
날이 되게
응. 우리 이거 다 팔 수 있겠어?
제가 배달 열심히 뛰어가겠습니다.
<laughs> 끝반점 많이 찾아주세요. <laughs> 생각보다 장르 드라마가 쉽지 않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래도 다들 열심히 촬영하고 있고 현장에서 느꼈던 그런 에너지들이나 어떤 긴장감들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
이렇게 붙어서 이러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제.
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홈타운에서 조경우 역할을 맡은 엄태구입니다. 조경우는 끔찍한 일을 벌인 테러범이고요. 네, 아주 미스테리한 그런 인물입니다. 뭐부터 얘기해요? 처음 어디부터가 처음이지? 그럼 저 태어났을 때부터 얘기해요? 첫 촬영을 했는데 감독님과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이 너무 좋으셔서 저만 잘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현장 분위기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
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많은 기대 바랍니다.
기대해 주십시오.